오늘은 8일째 된 날입니다. 오늘 미세먼지 지수 나쁘지 않습니다.
갈 수 있는 희망이 보이네요.
집에 있는 쓰레기도 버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나름의 분리수거. 출발. 쓰레기 투척. 오면은 똑같이 손부터 세척. 입고 온 옷은 또 스타트.
우와, 오늘 출발하겠는데요?
최후의 만찬. 라면, 라면. 맛있겠네요. 다 먹었습니다. 짐도 미리 싸놔야 되겠네요. 옷부터 속옷 및 양말, 개인 세면도구 및 기타 등등. 도킹 끝. 장기간 빌 숙소는 랩으로 정리를 합니다. 랩으로 쏘고, 랩으로, 침구류도 랩으로. 착용 완료. 버스 탈 겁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집결지에 도착했습니다. 버스 많습니다. 톨게이트 지나고 가고 있습니다. 와우, 공항 도착. 자, 온도 체크합니다. 여기서. 웰컴. 공항에서 나눠주는 간식 타임. 고생하시는 분들, 독일 사람들, 오늘은 외국인들도 많습니다. 이제 입국 심사. 와우. 비행기 탑승했습니다. 그래도 한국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도착. 고생 많으십니다. 방역. 생활관이 보이네요. 숙소로 이동 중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무사히 도착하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